블락, B, 블락.
아니 그쪽 말고 그쪽 말고. 저쪽에서 쭉 나와 밖으로.
그래.
비행기 쪽으로 나와. 비행기 쪽으로. 비행기 쪽으로.
이거 해서 팔아주세요. 이거 1,000원, 1,000원. 하나에 1,000원. 여기 불 들어와요.
1,000원 내가 사줄게.
여기 불 들어와. 1,000원.
나 내가 사줄게. 돈 있어. 파는 거야? 어? 파는 거야? 왜요? 얼마예요?
1,000원이에요, 1,000원. 저거 많아요. 가져올게요.
10개 갖다 주세요.
10개요?
네.
반품. 이건 반품할게요.
네.
일단 열로 가져올게요.
갖고 와요.
예.
어서 오세요.
이쪽으로 비행기 쪽으로 오라. 비행기 쪽으로. 이게 중앙통로거든요, 이거.
다 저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이제 깃발 좀 내리라. 빠지라고 그러면 안 돼? 짝퉁이니까.
깃발을 이렇게 갖고 오라 그래.
깃발 들으면 안 된다고. 나한테 안 들어가지고 내가 잘라버렸어. 잘랐더니 지가 만들어가지고 저러고 있어.
자기가.
지가 만든 거야. 짝퉁이 짝퉁.
가방 어디 내려놔.
지금 몇 시야?
근데 왜 뒤로 잡으셨어요?
아, 이거 하루.
안에 들어가.
와, 김승곤! 김승곤!
야!
아까 저기 있었는데.
이거 좀 팔고만 찍으면 돼, 지금.
예, 잠깐만.
아까 저기 여가 있었는데? 이따 올 거야, 아마 그분이.
누구야? 아는 분 아니?
저.
네. 6시 되면 이거 네. 야야, 공신아, 공신아. 우리 같이 여가 있어.
다 필요한 거 있으면.
양정석! 어디로 가, 어디로?
한잔 하셨구만.
어?
얼굴 빨가네. 한잔 하셨구만.
어디로 가고 있어?
아니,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한잔 하셨어. 얼굴 빨가네.
와, 이수박! 이수박!
지금은 이재명. 진짜 대한민국 대통령은 이재명이야.
아니,
아니, 이렇게 하려고.
빨라
바람 불어야지. 아니 뭐 먼저 알아 사진 찍고 있다.
형님, 사진 한번 찍.
아, 사진 찍고 사진. 아니 먼저 현재 온 사람께 먼저 한번 찍고 있다.
지금 찍어야 돼, 지금. 바람 분다, 바람 불어, 빨리 가.
사진. 아, 와요, 와. 사진 찍어.
바람 부네.
아니 예. 야, 이거 이따가 찍고. 온 사람끼리. 어, 오세요, 와.
본부장님 들어가세요. 내가 찍을게.
아니,
여기 보세요, 여기.
예.
기본사회위원회 모여라!
이종아.
송파 모여라! 김상우! 김상우!
송파! 마화 여기 모여라!
여기를 보세요.
강남에 들이겼다! 이재명이다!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화이팅!
여기 보세요.
어서 오세요. 예, 어서 오세요.
김 대표님 들어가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
앉아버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형들이 안쪽으로, 형들이.
빨리 와!
앉아.
형들이 안쪽으로 좀 더.
뭐해, 빨리 와! 이리 와!
하나, 둘, 화이팅! 이재명 화이팅!
화이팅!
잠깐만요.
자, 기본사회 위원회 한번 화이팅 하세요.
내가 저번에 우리 이거 말이다.
지금은 이재명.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정대리, 좀 붙어. 가세요.
기본사회 위원회 화이팅! 화이팅! 세 번!
화이팅!
기본사회 위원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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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런두런 홍보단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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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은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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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대통령!
됐습니다.
라, 헤이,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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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라, 헤이, 테스팅, 라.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여기는 여의도 광장입니다.
라, 헤이. 라, 헤이, 테스팅, 라. 마이크를 지원 중입니다. 테스팅, 라, 헤이, 헤이, 테스팅, 라, 헤이, 헤이. 라, 헤이, 테스팅, 라. 마이크를 지원 중입니다. 테스팅, 헤이, 라, 헤이.
형님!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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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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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라, 라, 오, 라, 헤이, 헤이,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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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라, 라, 헤이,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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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라, 라.
이게 너무 어려워.
그냥 이재명 대통령 화이팅 화이팅.
그래, 그만해. 그만.
대표님, 이재명 대통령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마지막 이재명 대통령 화이팅 화이팅. 예.
10,000원이에요, 10,000원.
이재명 대통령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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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가자!
종신TV 화이팅!
1,000원씩이에요.
7시에.
1,000원.
7시에 얘기해요. 7시에.
예. 1,000원씩이에요.
아, 이따가 사줄 거야. 이따가 사줘. 이따가 사줘. 아, 모르겠어. 저기는 왜 뚫려 있지, 저쪽에?
아, 누군지는 몰라도.
아파트 저기 왜 뚫려 있지? 응? 불안하게.
근데 오늘 이 시간 이후에 저기를 안 가나?
아이고, 아이고.
어? 얘 다 안 오셨어? 아이고, 그러세요. 안녕하세요. 천원. 오랜만이야?
안에 들고 있어. 우리가 내줘가지고 많이 했지.
안녕하세요.
하는 건 좀 다른 데로.